노래 너무 좋은데? 하나, 둘, 쉿. 크루원, 우리 중 impostor가 한 명 있습니다. 임무를 수행하세요. 어디 보자. 오. 아살라말라이쿰, 아살라말라이쿰, 안키모찌, 안기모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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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기모찌. 지금이다! 안기모찌! 시체를 못 찾음. 힝. 뭐야? 나갔네, 직접. <laughs> 나 인포 아닌데. 나 인포 아닌데. 일단 투표 건너뛰기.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이거 좀 불안한데. 오. 아무도 방출되지 않았습니다. 동점. impostor가 한 명 남았습니다. 이거 왠지 위험한 것 같은데. 어? 몬자로 meltdown까지? 치, 내가 하나만 해. 치. 아, 절대 안 해. 웃기지 마. 내가 왜 할 것 같아? 웃기지 마. 안 해.
뭐야, 왜 안 눌러져? 왜? 와! 들켰다. 고소. 고소. 바보. 헤. 애들이 왜 이렇게 다 날 이렇게 생사람 잡는 거 같지? 일단 투표 건너뛰고. 오, 안 돼, 안 돼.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. 어. 슈. 으. 웬님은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. 어, 안 돼. 방출됐어. 자, 체크. 역시 얘가 impostor인가봐. 맞네. 미어캣이 impostor였어. 조심해야 되겠어. 자, 가자. 어. 루두둔두두. 자, 출동하자고? 그래, 출동! 흑야! 땡! 으.